채권의 금리에 변화가 없었다고 하면 그러면 이 채권 가격은 그만큼 남아있는 가격만큼을 산정해가지고 내가 발행했던 액면가보다 좀 더 높은 가격으로 팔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재무주치의 닥터 이재무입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요즘에 뭐 미중 무역전쟁, 환율전쟁, 그리고 뭐 한국, 일본의 무역전쟁 이렇게 하면서 지금 코스피, 나, 코스피며 코스닥이며 나스닥이며 지금 거의 다 떡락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기가 지금 이렇게 위기감이 고조되는 이런 시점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투자 상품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그 대표적으로 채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채권의 일단 정의를 먼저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갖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채권의 어떤 종류라든가 채권을 살 수 있는 방법들이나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경제적인 지식이 좀 많으신 분들, 이런 금융에 대한 지식이 많으신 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일단 채권이 뭔지 먼저 정의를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께 채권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해. 자, 우리는 지금 정말 돈이 필요해. 이렇게 돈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지금 여윳돈이 너무 많아. 너무 풍요로워서 나는 지금 이 돈을 어디다가라도 좀 나한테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어떤 곳에 좀 거치를 좀 하고 싶어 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이 필요해. 이 돈이 필요하다는 이 사람들을 하나의 기업으로 놔둘게요. 그래서 이걸로 재무 컴퍼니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자, 그리고 여윳돈이 좀 있어서 이 여윳돈을 좀 활용하고 싶은 사람을 닥터 이재무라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권은요, 돈이 필요한 사람 그리고 돈을 빌려줄 수 있는 사람, 요렇게 두 개로 구분해서 거래를 하는 거예요. 재무 컴퍼니가 십억이 필요해요. 근데 이재무는 십억이 있어요. 근데 얘한테 십억을 빌려주고 싶은 거야. 그런데 천하의 이재무가 과연 천사 같은 마음으로 아무 대가도 없이 돈을 빌려줄까요? 절대 안 빌려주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어떤 거래를 증명하기 위해서 이 증서라는 게 나옵니다. 돈을 얼마를 빌렸는지, 그리고 이자는 얼마를 줄 건지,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내용들이 담긴 이 증서를 이 재무컴퍼니에서 이재무에게 발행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재무가 십억을 빌려줍니다. 이 사이에서 발생되는 이 증서 있죠. 이 종이 쪼가리. 요거를 바로 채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이 채권 안에 들어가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 용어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채권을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첫 번째로 아셔야 되는 게 액면가라는 거예요.
액면 가격이라고 하는데 이 액면가는요, 이재무가 재무컴퍼니한테 십억을 빌려줬잖아요. 그러면 이 십억이 액면 가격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채권 이자입니다. 자, 이재무가 천사 같은 마음으로 아무런 대가 없이 돈을 절대 안 빌려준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재무컴퍼니에서는 이재무에게 돈을 빌리는 조건으로 연 몇 프로의 이자를 주겠습니다라고 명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명시를 하는 거를 바로 채권 이자라고 합니다. 이재무가 재무컴퍼니에게 돈을 빌려주는 대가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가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기간이에요, 기간. 자, 재무컴퍼니에서 몇 프로의 이자로 얼마를 쓸 거라는 거를 이제 결정을 한 거야. 자, 그랬으면 이거를 상환하는 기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그 기간을 또 설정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채권의 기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요 세 가지만 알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채권의 기본 개념은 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갑자기 문제가 생겼어요. 재무컴퍼니는요, 이재무에게 십억을 빌리는 조건으로 연 오 퍼센트의 이자를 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채권의 기간은 십 년이에요. 그런데 이재무가 갑자기 오 년 정도 잘 거래를 유지하고 있다가 이재무가 갑자기 투자의 기회를 포착한 거야. 그래서 지금 당장 요 십억을 내가 가져와야겠어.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떡할까요? 자, 이재무가 계약을 파기한다? 말이 안 되죠. 이재무가 갑자기 갑질을 해버리면 재무컴퍼니는 갑자기 그 돈을 어떻게 조달을 해서 어떻게 갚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채권 있죠. 아까 발행, 재무컴퍼니가 발행해준 종이 쪼가리 있죠. 그 채권을요, 거래 시장에 내보내서 시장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내가 지금 재무컴퍼니의 채권을 갖고 있잖아요. 요 채권을 B라는 사람한테 파는 거야. 그런 어떤 시장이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오 년이란 시간이 지났어요. 그러면 십억에 오 퍼센트면 이재무는 연평균 오천만 원의 이자를 받고 있던 거예요. 근데 오 년 동안 이억 오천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미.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채권을 다시 채권 시장에서 판, 팔려고 해. 오 년 동안 금리의, 채권의 금리에 변화가 없었다고 하면, 그러면 이 채권 가격은 그만큼 남아있는 가격만큼을 산정해가지고 내가 발행했던 액면가보다 좀 더 높은 가격으로 팔 수 있어요. 이거를 채권 가격이라고 해요. 자, 우리가 발행한 채권은 얼마짜리? 십억짜리야. 근데 이거를 십억에 판매하는 게 아니고 이 채권의 가격은요? 라고 해서 시장에서 다시 가격을 책정한단 말이에요. 이 채권을 평가해서 책정을 해. 자, 그러면 우리는 십억보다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비싸게 팔 수 있냐? 자, 오 년 전에 채권 이자와 그 다음에 현재의 채권 이자가 같다라고 하면 거의 비슷한 수준이겠죠. 채권이 오, 채권 가격이 오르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은 상태잖아요. 자, 그런데 오 년 동안요, 기존 채권 가격들이요, 이 퍼센트가 빠져서 삼 퍼센트에 거래가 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지금 채권을 사면, 지금 채권을 발행하잖아요. 그러면 삼 퍼센트 이상 못 받아. 자, 그러면 이 오 퍼센트짜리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유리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재무는 발행한 이 액면가보다 더 높은 가격의 채권을 팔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바로 채권 가격이라고 합니다. 채권을 사는 방법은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아까 이재무가 재무컴퍼니에게 돈을 빌려준 것처럼 직접적으로 돈을 빌려주고 채권을 발행받는 방법이 있고요. 자, 거래시장을 통해서 타인이, 남이 먼저 사놓은 채권을 내가 그 사람에게 사는 것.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 정도로 채권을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이 영상 두 편, 세 편을 해서 그래서 이 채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자, 오늘 채권이 어떤 건지 아셨죠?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이 채권을 거래하는 방법, 그리고 이 채권이 왜 오르고 내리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경기가 너무 안 좋지만 닥터 이재무와 또 이 닥터 이재무의 어떤 고객분들은 전부 다 이 안 좋은 경기 속에서도 수익을 빵빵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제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다양한 어떤 금융 지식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금융 지식을 활용해서 내가 돈을 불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꼭 명심하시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